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고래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 경제지표 발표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이 경제지표 발표 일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이 많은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지표 발표 일정이 있고 금리에 대해서 많이 언급이 되고 있죠. 네, 트럼프 측근으로 알려진 마이런 연준 이사의 인준이 이번 주 에프오엠씨에 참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참석의 의미는 결국엔 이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투표를 한다는 부분인 거겠죠. 결국엔 트럼프의 측근이잖아요. 트럼프의 방향대로 투표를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리 시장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오늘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큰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래대금 상위권들을 보시면 아반티스, 그 다음에 엑스알피, 도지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비트코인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그 종목들 외에도 플록, 에이다, 옴니네트워크, 아발란체, 베라체인까지 이렇게 관심 종목 안에 담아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면서 뭐 엑스알피, 리플, 도지코인, 이더리움의 흐름, 자, 이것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대장의 흐름과 그리고 오늘의 추천 종목까지 좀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추천 종목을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보면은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에다가 추천, 네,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다른 글씨 쓰지 마시고 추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오늘의 영상에서 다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 따봉, 구독, 전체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이 혜택들 전부 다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트럼프의 측근 연준 이사의 인준, 네, 이번 주 에프오엠씨 참석에 대한 부분인 건데, 자, 이 날짜는 언제죠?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선서를 마치는 대로 십육 일, 십칠 일 열리는 연준의 통화정책결정기구 에프오엠씨 회의에 참석해서 금리 결정에 한 표를 행사할 것으로 보인다. 자, 결국엔, 어, 인준안에 대해서는 찬성 사십팔 표로 결국엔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트럼프의 뜻대로 한 걸음 더 나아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구월 십팔 일 새벽 세 시에 금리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결국에 가장 큰 한 표, 네, 사 점 오 퍼센트의 현재 금리인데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내릴 것으로 예측이 되지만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아니다, 사 퍼센트까지 내려라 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과연 이 사 퍼센트까지 내리게 될지. 근데 저는요, 사 점 이오 퍼센트만 나와도 충분하다. 왜? 다음번 금리 발표가 또, 또 발표가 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크게 그렇게까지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금리 발표표 보면 네, 구월 십팔일 새벽 세 시 이후도, 그리고 시월 삼십일과 십이월 십일일 두 번에 걸쳐서 더 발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예요. 그냥 사 점 이오 퍼센트만 나와도 우리는 상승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 <coughs> 코인 시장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좀 살펴볼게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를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로 여겨지게 되는데, 자, 첫 번째로는 아반티스가 보이죠? 자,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봉, 네, 파란 색깔 이평선을 돌파하지 못하는 요런 패턴을 가져갔습니다. 자, 현재가는 천오백칠십 원대를 유지하고 있고, 거래대금 자체는 상장하고 나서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대금 오천오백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아발란체는 뭐 잠깐 요 짧은 타이밍에 좀 수익을 가져갔었고, 상장 당시에도 뭐 큰 수익은 아니지만 요 라인부터 대략 요 정도 라인까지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챙겨 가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뭐 저를 좀 믿고 따라와 주셔서 뭐 야금야금 수익을 가져가고 있지만 지금 현재 시점 기준으로는 아반티스가 좋지 못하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리고 싶고, 다시 한 번 더 얘가 시세를 발휘하려면 최소한 가격 얼마까지 올라와야 될까요? 네, 천육백육십 원까지는 올려놓고, 네, 파란 색깔 이평선 위로 올려놓고 그 다음에 추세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뭐 더 저렴한 가격이라고 하더라도 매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 엑스알피 리플입니다. 자, 녹색깔 이평선 그리고 네 시간 봉상에서 노란 색깔 장기 이평선 얼마죠? 사천백이십 원입니다. 자, 기존에도 보면은 어제 저녁 날짜로 이렇게 매수가 완벽하게 진행이 되었고, 그 라인은 어디냐면 엑스알피 달러로 보시게 되면 장기 평선 하얀 색깔 이평선이요. 네, 이 점 구육 달러라는 걸 볼 수 있겠고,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네, 이 점 구육 달러대 이렇게 매수가 완벽하게 진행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엑스알피 리플은 지금 현재 들고 계신 분들은 홀딩 하시면서 다시 한 번 더 반등 말아줬을 때 최소한 얼마? 삼 점 공육 달러 근처까지는 좀 끌고 가보셨으면 좋겠다. 전고점 라인이죠? 네, 그러면 일단은 최소한 우리가 또 수익을 보려면 이 점 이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좀 보고 파셔라. 그래서 그 이 점 이 퍼센트 구간이면 여러분이 계산하기 좀 힘드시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라인이에요. 자, 여기 라인 보이시죠? 예, 요걸 깨고 내려오는 중요한 구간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라인이 됐을 때는 리플을 내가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해, 그런 분들은 물량을 여기서 필요한 돈만큼 또는 절반 정도는 좀 매도하시면 좋겠어요. 예, 단타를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정확한 지점을 알고 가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드렸다고 아, 얘 이 새끼 단타 채널이네 라고 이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러면 장투 채널하는 간, 대, 채널 가갖고 엑스알피 만원 간데 그냥 무작정 들고 가야지, 그런 무식한 채널 가시면 돼요.
그거는 분석의 의미가 아니잖아요. 아니 무슨 종교 집단도 아니고 그냥 무조건 올라갈 거니까 만 원, 이만 원 갈 거야. 그냥 들고 있어. 떨어져? 괜찮아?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 기분 어때요? 여러분 계좌가 나아지나요? 절대 나아지지 않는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중간중간에 부딪히는 라인과 최저점 매수 라인, 이 고래 트레이더가 다 잡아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리플은 빨간 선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 오면 물량을 조금 축소하는 과정으로서 이렇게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일봉, 네, 육백이십칠만 원을 그리고 있고요. 이더리움 하면 많이 떠오르는 게 뭐 있죠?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바로 이티에프와 미결제약정, 요 두 가지인데, 그리고 하나 또 더 있긴 해요. 그 부분은 staking 서비스인데 요 세 가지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티에프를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티에프는요, 구월 십이일 요 날짜까지 표시가 돼 있고, 그리고 구월 십오일 날짜로 이것도 새로 고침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구월 십오일 어제 날짜로 이티에프 자금 얼마나 들어왔어요? 사천구백육십억이 들어왔습니다. 정말 많은 자금이 이티에프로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이티에프 걱정하지 마셔라. 계속해서 새로운 돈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이티에프 자금으로 이더리움을 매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들고 가는 걸 권해드리고 싶고, 그것과 함께 미결제 약정마저도 녹색의 막대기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셔라. 만약에 미결제 약정이 빠져서 요 수준까지 빠진다? 그때는 위기가 되겠지만 요 아래로 빠지기 전까지 여러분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자, 미결제 약정이 늘어나면 가격도 같이 오릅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굳건하게 들고 가셔야 된다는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런데 하나의 단점은 또가 있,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바로 이 staking 서비스인데, staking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들어오고 있는 게 육십만 구천 개, 네, 나가고 있는 해지 물량이 이백팔십만 개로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백팔십만 개가 하루 안에 이틀 안에 다 빠져나가는 게 아니에요. 사십육 일을 걸려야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입금은 열흘만 기다리면 다 입금할 수 있어요. 그렇다는 건 결국엔 이 비율 자체를 봤을 때, 자, 이게 네 배나 더 빠른, 최소한 네 배 이상 더 빠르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수치하고 비교해 봤을 때 한 시간 단위로 계산을 해보면 일단은 이쪽 물량이 조금 더 많긴 해요. 그런데 얘는 나가기 위해서 기다려야 되잖아요. 자, 결국엔 한 달 반이라는 시간을 걸려서 나가는데 이게 바로 매도가 나오느냐, 한 달 반 뒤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이걸 해지를 했어요. staking 서비스를 이자 받는 시스템을 해지를 했을 때 바로 매도하느냐? 아니에요. 일단 해지를 해놓고 정말 최고가에 올라가면 그때 매도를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해지가 된다고 해서 매도 물량이 바로 나오는 건 아니다. 저는 여러분들 감싸주는 트레이더가 아니에요. 사실만 전달 드리는 트레이더라는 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건요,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더리움이요, 매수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매수한 가격이 가장 최저 단가는 아닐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일단 일 차적으로 윗구간에서 매수한 가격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네, 육백삼십오만 원 근처에서 일단 일 차적으로 매수를 했고, 만약에 또 좀 더 떨어져 준다 그러면 제가 대기하고 있는 라인 어딜까요? 요거는 삼십 선 세팅하세요. 그럼 파란 선 얼마요? 육백십만 원 되겠죠? 육백십만 원 되면요, 이더리움도 추가적으로 더 살 겁니다. 저의 최종적인 목표 가격은 이더리움이요 천이백만 원까지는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같이 가실 분들은 같이 가시면 돼요. 저를 믿고. 이해되시겠죠? 물론 이게 원금 보장하거나 수익을 보장할 수는 없겠지만, 이왕 가는 거 나 혼자 고생하는 거보다 야, 고래 믿고 가자. 같은 방향으로 가자. 너가 손실을 보든 수익을 보든 간에 난 고래와 함께 가겠다. 이더리움이요, 전 천이백만 원 강력하게 좀 끌고 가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 잠깐 깜빡했는데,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보면은 고점을 찍어주고 나서 쭉 내려왔어요. 자, 그런데 특정한 이평선들 다 깨졌죠. 자, 여기서 받쳐줘, 받쳐줬던 구간들을 그 구간에 맞춰서 세팅을 해야 돼요. 이렇게 쭉 세팅을 해보면은 십오 이평선들을 지지받고 올라갔었죠. 그래서 네 시간 봉에서 십오 이평선 깨졌다. 그죠? 깨졌고 여기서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도지코인은 지금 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해되셨죠? 자, 도지코인 더 내려오고 나서 또는 다시 한 번 더 반등 보여주고서 파란색 편, 파란 색깔 이평선 위로 올라오면 최소 삼백팔십 원 이상 올려놓으면 그때 매수할지 그때 지켜보도록 할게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제가 또 얼마 전에 추천드렸던 옴니네트워크 같은 경우도 보면은 시세가 쭉 오천이백구십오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영상에서 어제 날짜로도 추천을 드렸던 부분인 거고, 그래서 몇몇 분들이 수익을 보신 분들 저한테 또 메시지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옴니네트워크 몇 프로 수익 보셨냐, 일단 칠 점 사오 퍼센트가 나오는 구간에서 제가 올청산 사인을 드렸던 거고, 이거 저 수익 봤다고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참고의 자료로 보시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몇몇 분들이 댓글을 봤어요. 육십사 명이 남겨주셨는데, 자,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들 가져가셨고요. 자, 혼자 매매해서 물려 있었는데 추천 주셨을 때 추가적으로 사서 삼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네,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수익 보셨고요. 팔 퍼센트, 육 퍼센트, 육 퍼센트. 네, 시드 가져가서 소액 옴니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 퍼센트 수익 보셨고 육 퍼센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하락장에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느냐. 하락장에서 보면 전체적으로 하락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막 마이너스 구 퍼센트, 마이너스 칠 퍼센트 나고 있는 와중에 제가 추천드렸던 옴니네트워크가 오늘 가장 많은 상승을 보여줬던 거고요. 보시게 되면 수익이 작다고 뭐라고 하시면 슬프다. 자, 그래서 제가 이 표를 보여드렸어요. 자, 전일 대비해서 가장 많이 상승한 종목 옴니 네트워크였던 겁니다. 이해되시죠? 가장 많이 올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승장 오면 제가 추천드리는 거 이 칠 퍼센트짜리 안 끝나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하루 당연히 기본적으로 나오죠. 근데 지금 이 하락장에서 손실을 줄이고 내가 조금씩 매매를 멈출 수 없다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종목을 드렸던 겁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는 이유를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요거를 잘 보시게 되면은 공통점들을 찾아보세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자, 파란 색깔 이평선을 두들겨 맞습니다. 네, 두들겨 맞아요. 근데 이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자, 돌파 한번 나오고 눌러주죠. 자, 눌러줬는데 거래량을 줄여야 됩니다. 자, 근데 거래량을 줄였는데 부딪혔었던 이 라인, 이 라인을 안 깨고 버텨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구간들 뭐 해야 된다? 매수를 들어가겠죠. 대략적으로 보면 사천팔백이십 원 근처 라인이죠. 사천팔백 원보다 조금 더 낮은 가격. 요렇게 매수해서 자, 오천이백 원대 요렇게 매도 때리고 나오면 돼요. 왜? 전고점 라인에다가 매도 때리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자, 요런 것들 혹시라도 영상을 보고 이 옴니네트워크 못 샀다. 자, 그런 분들은 영상 하나 보면 따봉, 구독, 전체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고정 댓글에도 링크 있습니다. 무료 추천 링크로 신청만 하시면 돼요. 무료 추천 링크로 신청을 하시면 여기서 단타 종목 추천 체크하시고 연락받으실 번호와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서 여러분 이거 혜택들 다 받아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또 오늘 급등했던 종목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는 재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한 시간봉 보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좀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이 아반티스가 뭘 하는 종목인지 알고 계신가요? 자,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베이스를 어쩌고저쩌고 해서 네트워크 구축된 무기한 선물 거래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보면은 기존의 단기 국채 중심의 알더블유, 네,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을 넘어서는 새로운 선택지를 제시한다고 하죠. 그래서 여기 거래소는 금이나 은, 원자재, 뭐 달러나 뭐 일본의 엔화 등등, 그리고 유가, 네, 기름이죠. 이런 것들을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뭘 기반으로 하고 있느냐? 유동성 공급자는 유에스디씨, 네, 유에스디티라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레버리지가 엄청나게 큰 시장이에요. 여기서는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 오십 배에서 천 배까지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뭐 알더블유에이 뭐 이런 시장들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걸 이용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거래소들이 어떤 시장에서 활성화되느냐, 그걸 잘 보셔야 돼요. 지금 만약에 지금 시장이 만약에 살아남는다. 그럼 아반티스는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왜? 시장이 살아남았을 땐 굳이 이런 거래소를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뭐 바이낸스라든지 뭐 비트겟이라든지 수많은 오케이엑스 같은 거래소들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래소들을 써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저기를 써야 되느냐? 아직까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상승했을 때는 결국에 이 아반티스는 반등 보여줄 때 아반티스 쫙, 쫙 빠질 것이다. 이해되시겠죠? 자, 현재는 일단은 뭐 횡보를 보이면서 조금 지루하잖아요. 이래서 좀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찾아서, 해외는 그 외국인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나라는 저거 거래소를 거의 안 쓰고 있을 거예요, 아반티스는. 이거는 뭐 참고로서만 좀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아발란체. 자, 까만 빗각선 지금 돌파 나오죠. 굉장히 수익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죠? 아발란체 혹시 기억나세요? 아침 영상? 네, 제가 검정 색깔 이평선 이렇게 빗각선 그어놨죠. 스타코인 채널 제가 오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에요. 이거 여섯 시 조금 넘어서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 그래서 까만 빗각선 돌파하고 안착해주면 아발란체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안착이라는 의미는 확실하게 안착을 해줘야 돼요. 눌러 앉고 상승을 보여주는, 그냥 뚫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면 지금 이 아발란체 같은 게 보면, 자, 뚫었다가 안착 못했죠. 그리고 다시 주저앉았어요. 지금 뚫었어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지금 시간이 삼 분 삼십 초밖에 남지 않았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시간이 네 시 오십육 분인데 다섯 시가 되었을 때 이 봉이 마감이 돼요. 그럼 네 시간 봉 보더라도 이걸 안착을 완료를 하느냐. 결국엔 지금 이 사만 이천사백 원이요, 더 이상 더 뚫고 나갈 것이다. 장기 이평선 일봉으로 보더라도 녹색깔 이평선 완전하게 뚫어줬어요. 걱정할 필요 있어요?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전고점마저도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아발란체 또 날아간다? 사만 삼천이백 원대 충분히 갑니다. 자, 요 가격대까지 일단. 요 가격대 근처까지 쭉 보시고 들고 가시면 돼요. 물론 이게 많은 수익은 아닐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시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거 일단 거의 이 퍼센트 정도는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수단. 아발란체 괜찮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뭐 이거 작은 수익인데 뭐 별론데 라고 하는 분들은 오늘 괜찮은 종목을 좀 선정을 해왔는 게 요거를 좀 드리고 싶어요. 플록. 플록도 보면 차트 진짜 이쁘게 잘 만든 종목 중에 하나예요. 기존에도 보면은 자, 계속해서 부딪혀 줬던 게 파란 색깔 이평선이죠. 근데 이거를 뚫고 나서 안착할 때 들어가야 되는데 안착을 한 번도 못했어요. 근데 이 플록은 이 구간에선 전 실패를 했던 거고, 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부딪히다가 다시 한번 뚫어줬죠. 안착했나요? 안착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눌러 앉았고 다시 돌파했죠. 근데 이번에는 파란 색깔의 이평선을 안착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플록은요, 오백이십이 원은 전 들어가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손절가 얼마? 오백십오 원 깨졌을 땐 손절가. 자, 한 시간 봉 종가를 기준 잡아야 돼요. 종가예요. 장중의 가격이 아니라 종가를 기준 잡았을 때 한 시간 봉상 오백십오 원 깨진다. 그때 손절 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계산을 해봤을 때 손절가까지 몇 프로 정도 계산을 해볼까요? 자, 오백십오 원 일 점 삼 퍼센트요. 일 점 삼 퍼센트 손해보는 거 싫어? 은행 가세요. <laughs> 은행 가시고, 예, 저를 좀 믿고 따라오실 분들, 뭐 제이의 또 옴니 네트워크처럼 이렇게 수익들 좀 만들어 가실 분들은 플록 한번 들어가 보시고, 최종적인 목표는 제가 저기 여기서 모르겠어요. 조금 시장을 보면서 이더나 비트 상황을 보면서 제 텔레그램 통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거니까, 그 중간중간 매도 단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 따봉 구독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신청하셔서 함께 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 지표 발표 일정이 있어요. 소매 판매 아홉 시 반에 발표가 있는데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홉 시 반에 지금 예측치는 영 점 이 퍼센트로 나와 있는데 이 수치보다 높거나 낮거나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발표 이후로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가. 이더리움도 보면은 과거 저 발표 이후로, 소매 판매 발표 이후로 급락 나왔었어요. 보면은 팔월 달에 발표를 했는데 팔월 달에 발표하고 나서 네 시간 동안에 이더리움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네 시간 동안 육 퍼센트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좀 지금 오늘 자리 굉장히 무서운 자리다. 무서운 자리. 수익을 많이 내는 세력들 보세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아반티스라는 거래소죠. 여기서 수익을 가장 많이 냈던 두 명의 포지션을 봤어요. 순이익 보면 뭐 이십만 달러, 십삼만 달러를 벌어는 이런 수익인데 얘네들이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느냐. 자, 첫 번째로 수익 많이 낸 얘는 유에스디씨. 네, 달러로 구십구 퍼센트 들고 있어요. 배팅을 하지 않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라는 거겠죠. 좋은 종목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많이 들고 있는 얘. 얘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뭐 들고 있어요? 달러 들고 있어요. 아직까지 종목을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종목이 안정적이지 않다. 아직까지. 시장이 추가적으로 하락을 보여줄 수 있다는 부분들을 시사하는 부분들인 거고, 자, 그리고 저는 그나마 시장의 영향을 덜 받는 플록 정도로만 요렇게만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